안녕하세요. 바이비트에 대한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는 주철웅입니다. 여러분들 선물거래 하시다 보면 가끔 이상한 느낌 들 때 있지 않으신가요? 분명히 선물거래 후 수익이 있었는데도 약간 어딘가 빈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그런 기분을 느끼는 걸까요? 그런 기분을 한 번이라도 느껴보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 집중해주세요. 코인 선물거래 하시면서 손해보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플랫폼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직 모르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를 통해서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데요. 내가 내는 수수료 중 많은 부분을 테더맥스를 통해서 환급받으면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혜택인지 아시나요? 정말 큰 혜택입니다. 이렇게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 테더맥스밖에 없습니다. 테더맥스에서 어떤 방법으로 트레이더들에게 수수료 환급을 해줄 수 있는 걸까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바이비트와 선물 거래를 할 때에는 수수료를 거래소에 지급하고 그 수수료를 인플루언서들에게 referral 수익으로 지급해주는 방식으로 거래가 진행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테더맥스를 통해서 바이비트 거래소와 거래할 때에는 거래소에 지불하는 수수료는 같지만 거래소에서 인플루언서에게가 아닌 테더맥스에게 referral 수익을 지급하고 테더맥스에서는 트레이더들에게 수수료를 환급해주는 referral payback 형식으로 거래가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테더맥스를 통해서 바이비트 거래소와 코인 선물 거래를 하게 되면 우리는 어떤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우리는 무기한으로 20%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 25% 수수료 페이백 혜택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혜택이 어느 정도의 혜택인지 아시나요? 약 40%의 수수료 할인을 받는 것과 동일한 혜택이고 이 혜택은 바이비트 VIP4 최상위 등급의 프리미엄 수수료 혜택과 비슷한 혜택이란 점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테더맥스 홈페이지를 올려두었는데요. 지금 현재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바이비트 거래소의 경우 페이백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정해져 있는데 100% 인원 중 93%의 인원이 채워졌기 때문에 빠르게 계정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계정을 연결하고 새로 만드는 방법은 너무 쉽습니다. 바이비트의 경우 최대 3개의 계정을 만드실 수 있는데요. 신분증만 새로 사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전 계정을 만드실 때 KYC 인증을 민증이나 운전면허증으로 받으셨다면 이번에는 KYC 인증을 여권으로 받으시면 계정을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정을 만드신 후에는 메인 홈페이지에서 거래소와 UID를 입력하고 나의 수수료 페이백 가능한 금액과 지금까지 페이백 받았던 금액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도 벌써 얼마나 많은 금액을 페이백 받았는지 보이시죠? 벌써 페이백 받은 누적 금액만 41만 1147.18 USDT고 아직까지 남아있는 페이백 금액도 872.15 USDT입니다. 남아있는 페이백 금액이 50 USDT 이상 남았을 때 페이백 신청은 가능합니다. 이 금액은 5년간 보관이 가능하고 페이백 신청을 하시면 24시간 이내로 지갑으로 입금이 된다는 점을 기억해주세요. 저도 이렇게 쏠쏠하게 수수료 환급 받으면서 거래하고 있습니다. 페이백 예상 금액이 궁금하신 분들도 페이백 예상 금액을 미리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페이백 테스트를 해보시면 됩니다.
페이백 테스트는 몇 가지 정보만 넣으면 예상 금액을 바로 알아볼 수 있는 테스트입니다. 페이백 테스트를 통해서 예상 금액을 받아보시면 바로 테더맥스를 통해서 거래하게 되실 거예요. 페이백 테스트에서 거래소를 먼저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거래하는 거래소는 많은 거래소들 중에서 바이비트니까 바이비트로 설정해 주시고 거래소에서 거래할 때마다 사용하는 레버리지를 적어주세요. 다음으로 거래소 지갑에 있는 내 시드 머니를 적어주고 하루 거래 빈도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나의 예상 페이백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으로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한 꿀 정보와 꿀 혜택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성투하시고 선물 거래하시면서 수수료 페이백 받고 일석이조의 혜택 받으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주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